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검마입니다. 부스 이십이나 삼십 뚫을 메소 어디서 모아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시죠? 제가 리스트 뽑아봤습니다 형님들. 여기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출발하기에 앞서 협동 삼 층에서 레벨 백이십삼 부스 십까지 찍고 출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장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정호흡 자투, 그리고 럭덕 카티나스, 럭덕 망토, 그 다음에 공칠 로버, 그 다음에 백사 불대, 노작 아이젠. 나머지는 그냥 다 구리구리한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첫 번째 골숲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육십칠만 칠천오백오십입니다. 순매수 칠십만 천칠백육십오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이십이만 천사백삼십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구십만 매소입니다. 장비 플러스 주문서로 고점 수익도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평점은 별 네 개 반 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섀도어 전직하고 나서 또 가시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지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군영 쓰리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육십육만 팔천사백육십이입니다. 순매수 육십구만 사천사백십팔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십일만 팔천오백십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팔십만 매소입니다. 주문서 나오기만 하면 좋아서 고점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평점은 별 네 개입니다. 저는 군영 쓰리 이곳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직장 일을 하시면 중간중간 자리를 비우며 사냥하거나 오후에 접속을 하시게 되어 자리를 구하는 게 많은 고통이 짐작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하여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사냥터입니다. 세 번째, 빨코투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팔십만 오천칠백일입니다. 순매수 칠십일만 팔천사백구십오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십육만 팔천육백사십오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팔십만 매소입니다. 장비 수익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주문서도 맛돌이 있어서 제가 이억 매소 모으는 곳이기도 합니다. 평점은 별 다섯 개입니다. 하지만 골숲과 마찬가지로 자리 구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편입니다. 저는 오전 점심시간을 사냥해서 자리 구하는 게 조금은 수월해서 선택하였습니다. 그래도 모난 곳이 없는 곳이라 심심하시면 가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듀얼비틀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칠십사만 삼천오백육십오입니다. 순매수 칠십만 천칠백육십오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십삼만 구천이백팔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칠십만 매소입니다. 레어템 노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 추천하고 싶은 사냥터입니다. 하지만 요새 뇌전이 너무 비싸 자리 구하는 게 어렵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저는 건실 사냥인이라 잘 맞지 않은 사냥터 중에 하나입니다. 평점은 별 세 개입니다.
다섯 번째, 듀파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삼백이십이만 삼천사백십팔입니다. 순매수 십일만 천칠백삼십칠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구만 백이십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마이너스 매소입니다. 물약값이 더 나갑니다. 차라리 듀얼비트 가서 뇌전 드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사냥터입니다. 평점은 별 한 개입니다. 여섯 번째, 용수 입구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백칠십오만 사천오백입니다. 순매수 사십칠만 이천육백오십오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십일만 오백이십팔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사십만 매소입니다. 구십제 아대를 노려보는 곳인데 진짜 저로서는 이런 거 추천 못 드립니다. 건신인으로서 형님들 최소 듀얼비트로 가십시오. 평점은 별 두 개 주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 죽둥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이백이십칠만 사천칠백오십입니다. 순매수 십육만 칠천이백십육 매소입니다. 기타 수익 오만 삼천삼백구십구 매소입니다. 최소 고정 수익 영만 매소입니다. 부스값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는 직득보다 건실 사냥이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평점은 별 한 개입니다. 다음번에는 부스 삼십으로 알목 사기 위한 사냥터 추천해드리는 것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